오늘은 오징어채 볶아요. 오징어 요거 채 2등분 한 겁니다. 이것을 일단은 들기름인데 들기름 한 2스푼 정도 이렇게 홀홀 뿌려서 일단 이것을 살살살살 코팅을 해줍니다. 오징어채에 미리 살살 이렇게 코팅을 해주면 나중에 볶을 때 좀 편해요. 자, 이렇게 기름이 골고루 코팅된 거 보이시죠? 간장 2스푼 정도, 미림도 한 2스푼 정도. 네, 저는 복숭아 효소가 있어서 복숭아 효소도 한 2스푼 정도, 올리고당 이렇게 좀 굴소스 조금만. 이게 어느 정도 졸여질 때까지 이렇게 졸여주세요. 그러면 여기 코팅해 놨던 거 여기 바글바글 끓은 소스에다가 묻혀줄 거예요. 일단 불을 끄고 한번 휘휘 묻혀서 버무려 줄 거예요. 이렇게 불을 끄고 하셔도 충분히 오징어채가 가늘어서 열이 전도가 돼서 이렇게 잘 꼬불꼬불하게 잘 익어가요. 이렇게 잘 됐죠? 짭조름하고 달콤하고 맛있네요. 골고루 양념이 다 묻혀졌으면 살짝만 불을 켠 후 좀 볶아줄게요. 잘 볶아줬습니다. 먹음직하게 볶아줬으면 마지막으로 통깨 듬뿍. 달콤 짭조름한 게 꼬들꼬들 맛있어요. 이렇게 해서 완성됐습니다. 요거 밑반찬으로도 맛있지만 막걸리 안주로도 참 맛있어요. 그리고 우리 동생 위해서도 한 개 보내고 오징어 채 볶음 완성입니다. 봄날에 맛있게 만들어 드셔보세요.